여기 타로에 5가지 기운이 있습니다. 봉, 동전, 육각성, 컵, 검. 끌리는 기운 하나를 골라주세요. 다 고르셨나요? 그럼 리딩 시작해 볼게요. 1번 봉 뽑으신 분들, 1번 분들의 올해 마지막 행운카드에 펜타클 10 카드가 떴네요. 입소문을 뜻하는 카드도 함께 떠서 혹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음식이든 제품이든 어떤 장소든 좋은 피드백을 상당히 많이 받게 되실 거예요. 입소문으로 찾아오는 손님이 있을 수도 있고요. 금전 자체를 의미하기도 해서 원하는 대출을 받게 되시거나 혹은 투자를 받으실 수도 있어요. 좋은 소식이 상당히 빠르게 전해오는 것이라서 합격한 곳이 여러 군데가 될 수도 있고 내가 기다렸던 기회가 많이 쏟아져 나오는 걸 수도 있습니다. 좋은 생각이나 아이디어가 마구 떠오를 수도 있어서 예술적으로 영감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아주 좋습니다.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는 리딩이라서 여러 가지 가능성을 말씀드리지만 기본적으로 현실적으로 내게 이득이 될 수 있는 기회에 어떤 대상이 생기는 거예요. 이 운으로 인해서 1번 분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보면 내가 갖고 놓은 것을 수확할 수 있게 되거나 선택지 자체가 늘어나게 되면서 어떤 상황이든지 내게 유리한 것을 고를 수 있게 된다고 해요. 이 행운을 잡기 위해서 여러분이 해야 하는 노력을 보면 희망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현재 여러분 앞에 놓인 상황이 다소 실망스러울 수는 있어요. 실패가 반복이 되거나 진행이 잘 되질 않거나 관계가 엎어지기만 한다던가 나아지는 것 같지가 않는다던가 하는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분명 저 뒤엔 더 엎어지지 않는 컵이 여러분 뒤에 있어요. 여러분에게 아직 오지 않았거나 보고 있지 않기 때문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 희망을 버리지 마시고 지금 하고 계신 어떤 노력이든지 끝까지 해보시면 됩니다. 버려야 보일 수 있는 것일 수 있고요. 여러분이 고개를 들어야 보일 수 있는 것일 수 있고 묵묵히 기다려야 보일 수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힘내세요. 그럼 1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2번 동전 뽑으신 분들, 2번 분들의 올해 마지막 행운 카드에 소드 7 카드가 떴어요. 내가 유리한 고지에 설 수 있는 것을 취할 수 있다고 해요. 어떤 신뢰 자체가 연결고리가 될 수 있고 해서 오랜 지인에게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족이 될 수도 있고요. 혹은 내가 오랫동안 투자해왔거나 관심을 쏟아온 것이 연결고리나 통로가 돼서 내가 어떤 유리한 고지를 섭렵하게 되는 걸 수도 있어요. 내 것이 아닌 것이 될 수 있는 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소개를 통해서 내가 필요한, 내게 유리한 어떤 지식이나 기술을 알게 되실 수도 있고요. 여러분 입장에서는 조금 무리수가 될 수 있는 것들도 내가 원한다면, 내가 부탁을 한다면 어떤 긍정적인 답을 듣게 될 수 있는 것이거든요. 자, 이 운으로 인해서 이번 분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보면 내가 득실을 따지는 면에서 승리자가 될 수 있다고 해요. 법정 싸움을 하는 경우라면 내게 유리한 증거 수집이나 증언 수집이 잘 되면서 승소를 할 수 있고요. 경쟁을 하는 경우라면 상대층의 약점에 대한 정보를 얻게 돼서 내가 유리한 고지에 올라설 수 있어요. 혹은 최대한 많은 정보를 내가 취함으로써 내가 앞으로의 행보에 있어서 내게 득이 될지 실이 될지를 판단하기가 수월해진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행운을 잡기 위해서 여러분이 해야 하는 노력은 소통을 이어가야 한다고 해요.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행운 자체가 나와 오랫동안 신뢰를 갖고 쌓아온 인맥에서 얻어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혹시 인간관계를 조금 소홀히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조금 더 노력을 기울이시는 게 좋고, 잘 해오고 계신 분들이라면 좀 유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령 퇴사를 앞두고 있을 경우는 굳이 이미지 좋지 않게 퇴사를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런 식으로 혹여 다소 무례할 수 있는 언행이나 싸움으로 인해서 관계가 안 좋아지지 않도록 조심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힘내세요. 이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3번 육각성 뽑으신 분들, 3번 분들의 올해 마지막 행운카드에 완드 10 카드가 떴어요. 등에 짐을 잔뜩 진 사람이 땅에 무언가를 보고 있죠. 그동안 힘들게 짊어져 와야 했던 것 때문에 내가 놓치고 지나간 것들 혹은 무시하고 지나간 것들을 보게 되고, 거기에서 나의 그동안의 어떤 고생을 가치 있게 해주는 그 무언가를 발견하게 된다고 합니다. 영감, 감정적인 만족이나 어떤 정신적인 직관 등 이런 영적인 것들이 상당히 다양한 모습으로 표출이 되면서 여러분에게 행운이 다가온다고 해요. 내 관심 혹은 내 재능, 내 미래 등 무엇을 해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답을 얻지 못한 채 어떤 현실의 삶을 묵묵히 열심히 살아오셨던 분들이라면 특히나 이제 그에 대한 답을 얻게 되실 수 있다고 해요. 이거저거 해보니 이게 맞는 것 같다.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다 보니까 이런 사람이 나한테 맞는 것 같다 등 그간의 여러분의 현생 삶에서의 어떤 노력이 여러분을 계속 움직이게 했고, 그것이 어떤 깨달음이든 어떤 실질적인 무언가의 발견이든 이 운으로 여러분을 이끌었어요. 이 운이 3번 분들에게 끼치는 영향을 보면 드디어 싹이 나고 쭉쭉 자라나는 무언가를 얻게 되신다고 해요. 여러분이 이제 집중해야 할 것들을 찾게 되고 내가 관심을 갖고 애정을 갖고 노력을 부으면 이것이 이전처럼 응답이 없거나 수확이 없거나 보이는 게 없지 않고 가꾸면 가꿀수록 점점점 더 그 실체가 어떻게 보여지는 것들로 이어지게 된다고 합니다. 내가 드디어 진실한 사랑을 줘도 될 만한 가치가 있는 짝을 만나게 되시는 것일 수도 있고, 내가 하면 할수록 더 점점 잘하게 되는 일을 시작하게 되시는 것일 수도 있고요. 뭘 해도 허전하고 공허하던 내 마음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시는 걸 수도 있어요.
굉장히 귀한 역량이라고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 운을 잡기 위해서 여러분은 어떤 노력을 하셔야 할까요? 컵 1 카드가 나왔어요. 마음을 닫지 마시고 언제나 열린 마음을 유지하세요. 진심은 결국은 통할 거라고 합니다. 지금 혹시 힘든 시기를 겪고 있어서 이게 나만 바보 같고 나만 손해보는 것 같은 마음이라서 이제 안 하고 싶고 안 그러고 싶으셔도 여러분의 노력은 빛을 발할 거예요. 여러분의 고귀함, 진심, 진실 버리지 마세요. 힘내세요. 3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4번 컵 뽑으신 분들, 4번 분들의 올해 마지막 행운으로는 소드 2 카드가 떴어요. 이제 여러분이 결정하고 선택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러분이 선택을 받게 되실 거라고 합니다. 내 손에 쥐어든 그 어떤 선택을 취하든 그 선택이 여러분을 찾아온 것이에요. 무엇이 내게 좋을지, 이게 맞는 건지 머리 아프게 계산하고 재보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간의 기다림의 시간이 선물처럼 내게 찾아온다고 해요. 이 운이 4번 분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보면 사랑 카드가 떴어요. 앞서 운과 맞물려 보면 재회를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 마지막 행운으로 상대에게서 연락이 올 수 있겠습니다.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수도 있어요. 썸을 타고 계시던 분들은 상대 쪽에서 먼저 고백이 올 수도 있고요. 친구와의 다툼이나 가족 간의 싸움이 있었다면 종결이 되고 화해가 이루어질 겁니다. 내가 포기하지 않고 있었던, 비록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는 몰랐지만 단지 내가 놓고 있지 않았던 희망이 있었다면 드디어 그것이 응답이 올 겁니다. 너무 행복한 행운일 것 같아요. 이 행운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이 해야 할 노력이 무엇인지 볼까요? 소드 5 카드가 떴네요. 자신을 위한 선택을 미루지 마세요. 내가 남을 더 생각한다고 해서 상대가 내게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더 빛나게 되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의 싸움이 내 스스로가 정당하고 내 방어가 정당하며 나를 지키기 위한 칼을 빼어들고 있는 것이라면 물러서지 마세요. 내 자신은 내가 가장 잘 알고 내 행복은 내가 지키는 것이며 내가 나를 빛나게 해야 다른 이들도 내 빛을 봐주게 될 것입니다. 그 시간을 견디세요. 그러면 응답이 올 겁니다. 힘내세요. 그럼 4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5번 검 뽑으신 분들, 5번 분들의 올해 마지막 행운 카드로는 달카드가 떴어요. 여러분은 이제 더 이상 두려움에 숨지 않고 맞서게 되신다고 해요. 혹시 비난받을까봐, 실패할까봐, 헤어질까봐, 혹은 잘릴까봐 등 알게 모르게 내 발목을 잡고 부당함 앞에서 내 인내를 강요하고 다른 이의 행복 앞에 내 희생을 감행했던 어떤 불안감이 있었다면 이제 이 불안감을 떨치고 마주하게 되실 거라고 해요. 내가 그려왔던 환상을 이제 걷어내고 실제를 위해서 그것이 아무리 험난한 것일지라도 이제는 알아가려고 하신다고 합니다. 이 운은요, 쌍방간의 소통으로 인해서 찾아온다고 해요. 소통을 통해서 그간 내 걱정이 그저 나만의 걱정이었음을 알게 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상대도 크게 문제없이 받아들이고 수용할 것이라고 해요. 이 운이 여러분에게 미치는 영향으로는 5번 분들은 창의적인 통찰력을 갖게 되시고 굉장히 현명하면서도 날카로운 계획을 짜게 되며 그 어느 때보다도 클리어하고 명백한 사고로 돌진을 하게 되신다고 합니다. 더 이상 주저하지 않고 맹공을 퍼부을 자신감을 갖게 되신다고 해요. 논쟁을 하시게 된다면 더없이 논리적이게 되실 것이고 옳고 그름을 따져야 하는 일이라면 사실 확인 앞에 주저없는 결정을 하시게 될 거예요. 여기 칼날 하나 뚫고 들어올 곳이 없어 보이는 이 갑옷처럼 여러분은 스스로 완전 무장을 하시게 될 것이고 승리하실 것입니다. 이 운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이 하셔야 하는 노력 보도록 할게요. 펜타클 2가 떴네요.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에 흠이 없도록 집중해서 하도록 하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정당성입니다. 내 손에 쥐어진 일들, 그것이 연애라면 후회 없이 사랑을 하시고 일이라면 후회 없이 열심히 하세요. 후에 어떤 힘든 고난이 왔을 때 내가 나는 떳떳하게 열심히 했다는 그것만 잘 챙기시면 그 누구도 여러분을 그 무엇으로도 비난하거나 모함할 수 없을 거라고 합니다. 잘하고 계세요. 힘내세요. 그럼 이렇게 5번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해의 나에게 올 마지막 행운이라는 주제로 리딩을 해보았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